기도로 채우는 한 주 셋째 날 수요일 구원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감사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하신 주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셨으니 오늘도 감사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의 친밀한 사랑에 우리는 초대되었습니다. 사망과 죽음과 타락의 그늘 아래 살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아버지의 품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족, 우리의 친구, 우리 이웃들에게 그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왕의 자녀된 권세를 누릴 수 있게 하신 아버지의 은혜 얼마나 감사한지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셨으니 우리가 새벽마다 밤마다 드리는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